오일러 그래프가 뭐냐면 다음 두 개의 19번. 다음 두 개의 그래프를 각각 연필을 종이에서 한 번도 떼지 않고 각변을 한 번만 치는 게 이게 한복 그리기거든?
네.
한복 그리기야, 이게 한복 그리기.
미술 시간에.
중요한데 <clears throat> 그 차수가 꼭지점의 차수가 짝수가 되면 돼. 너 들어왔냐? 한복 그리기 가능해 불가능해? 첫 번째 거 그림 보자. 이건 나중에 이제 여러분이 정보 같은 데 하면 되게 중요하거든?
정보요?
코딩 있잖아, 코딩.
네.
이 코딩하고 다 연결돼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아, 연결 안 된 데가 있다.
코딩, 정보, 정보.
코딩이랑 앞에서 정보고 밖에서
<clears throat> 봐봐. 요거 차수가 얼마야? 4개지, 이거 4개. 4. 써봐, 차수. 3, 3, 3, 2. 오른쪽 2, 아니 3, 3, 3, 3. 맞아? 응. 짝수가 2개, 2개. <clears throat> A는 가능해, 불가능해? 응? 아, 이게 3이 아니라 4다. 두 개를 제외하고 다 짝수잖아. <clears throat> 첫 번째 걸 A라고 B라고 하면 <clears throat> 두 개의 꼭지점을 제외하고 차수가 짝수면 가능하다는 거야. 첫 번째는 가능하고 두 번째 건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 왜? 다 홀수잖아, 차수가. 알았어? 불가능입니다. 거기 줄 좀 꺼. 이 문제를 풀고 나서 다음과 같은 원칙이 분명해졌다. 줄 꺼. 연필을 한번 대고 떼지 않고 그릴 수 있는 그래프에는 기의 꼭지점은 전혀 없거나 또는 꼭 두 개밖에 없다. 기의 꼭지점이 뭐야? 그 짝수. 그러니까 그 차수가 0이거나 두 개. 아니, 기의 꼭지점이라는 게 짝수야, 홀수야? 너희. 응? 기의 꼭지점 배웠냐, 안 배웠냐? 기의 꼭지점.
기억이 안 나요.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앞쪽에
잠깐만. 기의 꼭지점을 배웠지?
그 뒤에 걱정 홀수였어.
응. 홀수라고 쓰고, 그러니까 홀수가 기의 꼭지점. 그러니까 한복 그리기가 가능하려면 기의 꼭지점 홀수지. 꼭점이 0 또는 0 또는 2야. 0 또는 2. 중요한 거야. <clears throat> 알겠어? 응. 이와 같은 종류를 처음으로 연구한 학자가 레오나르트 오일러. 이 사람이 프러시아의 케닉스베르크라는 다리가 있어. 그 7개 다리를 각각 두 번 지나지 않고 한 번씩만 지나서 전부를 지날 수 있는가에 대한 해답을 이 사람이 발견한 거예요. 아주 중요하지. 이게 오일러의 그래프야. 중요한 문제다니까. 케닉스베르크 있잖아. 그 다리가 진짜 러시아에 가면 있어요. 그게 문제 20번이야. 케닉스베르크의 지도가 다음과 같다. 도시에는 시내가 흐르고 시내의 양쪽에 도시가 있다. 시내 안에는 두 개의 섬이 있고 양쪽 언덕을 연결하는 7개의 다리가 있습니다. 어느 다리도 한 번씩만 지나면서 이 도보를 그러니까 그 산책할 수 있겠는가? 참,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지금 내가 읽고 있는데 얘 좀 정신이 없는 것 같아. 응? 이걸 오일러는 어떻게 했냐? 20번 오일러는 이거를 그림을 그렸거든? 좀 지우고.
그 사람은 그 살짝 그 사람 장기같이 생긴.
이걸 오일러는 이런 그림을 그렸어. 가능해 불가능해 이거. 대단한 거지 오일러가.
왜
대단한 거 아니야?
사람 장기같이 생겼는데?
뭔 말이야?
징그럽게 생겼어.
이게 다리야 다리.
어? 아, 그렇게. <laughs>
가능해 불가능해?
어, 아, 어느 다리를 한 번씩
여기 이제 꼭지점 차수가 3, 하나 둘 셋 넷 다섯 5, 하나 둘 셋 3, 3.
될 것 같아.
불가능하죠?
안 되는데? 될 것 같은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안 돼, 이거.
왜냐면 기의 꼭지점이 4개니까. 어때야지 가능하다고?
또 써야지.
0 또는 2개. 0 또는 2개가 있어야 가능한데 기의 꼭지점.
한복 그리기가. 이건 4개잖아. 위에 건 4개지? 뒤에 꼭지점이라는 건 홀수가 4개잖아. 불가능. 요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건 이해를 했냐? 이해됐어? <clears throat> 21번 한번 그림 한번 그려봐, 여러분. 지금. 22번 한번 그림 읽어. 21번 풀어봐, 지금.
쌤 안 마시고 이게 이제 데려와.
야, 21번. 자, 섬이 지금 그려보자. 섬이 몇 개 있는데 어느 섬에서도 다른 섬으로 갈 수 있도록 다리가 놓여져 있대. 어떤 여행자가 이들 다리를 한 번씩만 지나서 모든 섬을 구경했는데 섬 중에 하나인 스라이스 섬만은 세 번 방문했대. 왜? 다음 조건일 때 스라이 섬에는 몇 개 다리가 놓여 있는가? A에서 보자. A. 섬에 대한 방문이 스라이 섬에서 시작하지 않고 또 스라이 섬에서 끝이 나지도 않았을 때. B. 스라이 섬에서 각각 다 구해야 돼. 응? 스라이 섬에서 다리 시작했지만 끝은 스라이 섬에서 맺지 않았을 때. C. 스라이 섬에서 시작해서 스라이 섬에 끝났을 때.
<laughs> 섬 이름이 왜 이래?
응. 해보자.
슬라이스.
A는 어떻게 풀어야 돼? 몇 개야? 그러니까 각각 경우에 스라이 섬을 방문하기 위해 사용해야 하는 다리의 개수를 헤아려봐. 어떻게 하네? A는 구경을 했다고. 섬 중에 하나인 스라이 섬만은 세 번 반복했대. 여기 스라이 섬이라고 하자. 유명한 섬인가 봐, 이거 스라이 섬.
진짜 없는 거 아니야? 있어요?
있는 섬이겠지, 당연히. 없는 섬을 이렇게 하겠냐?
할 수 있죠. 장사.
이건 세 번 반복했대.
섬에 대한 방문이 스라이 섬에서 시작한 게 아니고 스라이 섬에서 또 끝이 아니야. 그럼 몇 개 있어야지 이게 가능하냐는 거야, 지금. 가능해, 지금 이거? 몇 개 있어야 가능해? 이번이 6개네? 맞아, 맞아. 스라이 섬에서 시작하지도 않았고, 스라이 섬에서 끝이 나지도 않았어. 어떻게 하면 돼? 다 연결은 돼 있어야 돼.
네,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보는 이상이 그냥 맞는 그거랑.
여기서 시작했다고 해볼까?
지나가기만 하면.
지나갔고, 이렇게 하면 되지. 어? 근데 여기는 몇 번 지나야 돼? 세 번. 그래, 안 그래? 세 번 방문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와갖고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는 몇 번 와야 돼? 요리 갔다가 요렇게 오든지. 지금 몇 번 방문했어? 세 번 가능하냐? 야, 야, 다른 데는 한 번만 지나고 이거 세 번 가능해?
섬이 6개고 얘까지 포함해서 얘가 세 번 방문을 해요.
다리가 놓여져 있는데 이들 다리를 한 번씩만 지나서 모든 섬을 구경을 했잖아.
응.
섬 중에 하나인 스라이 섬만은 세 번 반복했다니까? 응? 뭐 하고 있는 거야? 가능해? 잠깐만, 이거 좀 지워보자. 가능해, 불가능해?
그러니까
아니, 몇 개를, 그러니까 다리가 몇 개가 돼야 이게 가능하냐고. 그거 물어보는 거야, 지금.
스라이를 세 번
세 번 지나야 돼.
그럼 얘랑 이어진 데가 다리 얘랑 이어진 다리가 세 개가 되니까 얘 만약에 이거 두 개 이어져 있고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렇게 만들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다시 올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이렇게 갔다 다시 올 수도 있고, 응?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응? 가능하지? 6개가 돼야 가능하네. B 한번 해보자. B는 몇 개가 돼야 가능한지 한번 해봐봐. 이거 슬라이섬이라고. 슬라이섬에서 시작은 했지만 끝은 시작하지 않았다는 거야. 그럴 때 여기를 세 번 반복했어. 뭔 했다고? 뭔 했다고? 시작은 했지. 근데 끝은 슬라이섬 맺지 않은 거야. 어떻게 하면 돼?
진짜 지나가기만.
응. 가능해? 이렇게 되면? 5개면 가능해?
음.
시작은 했는데 뭐라고? 끝은 슬라이섬이 아니지. 가능해? 응. 돼, 안 돼?
자다 깬 사람 같아. 이게 자다 깬 사람 같아.
5개면 가능해, 불가능해? 시작은 했는데 끝은 슬라이섬에서 맺지 않았다. 이게 무슨 얘기죠? 음,
그 시작을 딴 섬에 시작해서 세 번 들른 다음에
음. 아니, 슬라이섬에서 시작을 해야 돼. 해서 끝은 슬라이섬이 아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끝이 여기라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잠깐만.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여기 올 수도 있고, 맞아? 아니면 지금 몇 번 갔냐?
두 번. 맞냐? 응? 세 번 간 거야? 여기서 한 번. 다시 두 번. 두 번 간 거야? 세 번 간 거야? 응?
두 번 갔다 온 거야.
세 번 가야 돼. 슬라이스면서 끝나면 안 된다니까? 다시
반복 있어.
이렇게 하면 돼. 응. 또.
한 번에 가.
근데 한 번밖에 못 지나, 다리는. 이러면 가능한가? 다섯 개로 가능하지? 몇 번 지났냐? 어? 이거 두 번 지난 거 아니야, 지금 이거? 네, 이렇게 한번 왔고, 이렇게 한번 왔고. 가능해, 불가능해? 그 다음에 C를 보면 다섯 개가 가능하고 C는 시작에서 끝난 거야, 아예. 몇 개가 돼야 이거 가능할까? 이 문제는 좀 별표 해놓고, 아니, 내가 풀어주긴 하는데 복습을 좀 하고 다시 질문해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이 문제만 풀고 잠깐 휴식하자. 슬라이스면 시작해서 슬라이스면서 끝나야 되는데 세 번 가야 돼. 아, 이건 이거네. 요렇게 한 번, 어? 두 번, 세 번. 맞아? 음, 가능하네. 네 개. 네 개로 가능하네. 그러니까 요 다리를 만드는 거야, 개수를. 어? 센티미터인 철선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철선을 굽혀서 한 변의 길이가 10cm인 정육면체를 만들 수 있겠는가? 가능해?
국민매체면은 모서리가
12개니까 12 곱하기 10이지.
가능하겠죠.
120인데
네.
이게 철선의 길이가 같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철선의 길이가 똑같아 버리면 가능해 불가능해? 굽힐 수 있어 없어? 어떤 변을 만들 때 철선을 이중으로 해서 굽힐 수 있어? 봐봐. 기분 나쁜 게 아니야. 자기가 시간을 똑바로 지키세요. 그게 무슨 약속 안 지킨 놈 아니야. 그 누가 좋아하겠어 그런 학생을. 응? 약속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기다리고 있었다고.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
응.
쟤를 왜 기다리고 있냐? 응?
그냥
무슨 얘기야. 핑계 대는 거.
핑계가 아닌데.
아니 왜 주한이를 왜 기다리고 있어?
그냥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이 형 어디 갔지 하고.
무슨 말이야. 10분까지 딱 여기 정각에 들어와야 되잖아. 응? <clears throat> 그러니까 변의 그래프 그려보면 정리매체가 이 철선으로 만들어지면 바깥측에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연필을 종이에서 띄지 않고 나머지를 그려야 되는데 이 그래프에는 지금 봐봐. 여기가 지금 꼭지점 보면 3, 3, 여기 3, 3, 3. 이게 다 3이야. 가능해 불가능해? 한복 그리기 불가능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1번은 불가능이야. 불가능. 2번은 어떻게 돼요? 2번. 너 오늘 블랙라벨 질문 좀 해라. 응. 쌤한테 질문 마무리 좀 해라. 어?
안 들어와.
아직 안 들어왔어? 근데 말을 안 하냐, 너는? 왜 말을 안 해? 2번은 몇 번 절단하면 되냐? 지금 기의 꼭지점이 몇 개 있어, 이거? 8개 있지?
네. 이건 시간도 없는데.
그거? 오늘 몇 시까지 하냐, 너? 이번에 그러면 기의 꼭지점이 몇 개야? 8개.
여덟 개.
그럼 적어도 철선이 몇 개 필요해? 철선.
4개. 맞아? 왜?
그, 선분, 그 노점이 선분 그거
철선이 이걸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이거 4개?
이어주는데 말한 거.
이거 4개 필요하다는 거지?
네.
어? 정리해. 빨리 봐. 75페이지. 나중에 기하에서 이게 또 나온단 말이야. 중요해. 엄청나게. 수학 상에서 나와, 나중에. 삼각부등식이 뭐냐면, 요거는 여러분이 아는 거야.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다. 이게 삼각부등식이거든. 그건 알지?
네.
줄 거. 삼각형의 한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다. 이게 삼각부등식이야. 뭐라고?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다. 삼각부등식이거든. 문제 1번. 어떤 세 점 ABC에 대해서도 AC가 절대값 AB-BC가 성립한다를 증명하는 거거든. 이해돼? 여러분 이런 문제는 이제 어떻게 푸냐면 기하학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기하 쪽이잖아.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이 고등학교 수학을 후회하지 않으려면 이런 걸 잘 해놔라고. 어? 대충 하다가 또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AB가 BC 이상이면 AB 더하기 BC가 요게 성립하죠? 맞아, 안 맞아? 어? 두 번째로 만약에 AB가 BC보다 작으면 AB 더하기 AC가 BC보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니야, BC보다 커야 되지. 삼각부등식에서. 그래서 성립해 안 해? 성립하지? 어? 길이를 모르니까 내가 이거 가정했잖아. 가정했잖아.
성립하는
어. 뭐라고? 이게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모른다고?
길이를 알아요.
길이가 아니라니까? 무슨 길이를 알아? 가정을 했잖아, 내가 이거. 길이가 무슨 상관이야? 무슨 길이? 아니, AB가 BC 이상일 때나 왜 이렇게 나눴어? 절대값이니까.
잘 봐. 멍 때리고 있지 말고 이걸 정확하게 여러분 정리를 해야 돼. 봐봐. 요게 크면 절대값에서 크면 이게 양수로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이렇게 되지. 그대로 나오잖아. 양수니까 절대값이. 세업이 알아? 절대값 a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a로 나오고 a가 음수면 마이너스 a로 나온다. 알지? 세업아. 그러니까 이게 양수니까 이게 나와. 응? 그럼 당연히 AC 더하기 이걸 이쪽으로 넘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AC 더하기 BC가 AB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가능한 거지? 맞냐? AB가 가장 기니까 가능하잖아. 삼각부등식에서. 내가 지금 이걸 이쪽으로 넘긴 거야. 알겠지? 이거 이쪽으로 넘겼지? 그 다음 이 범위에서는 뭐로 나와 이게? 내가 이거 바로 쓰니까 여러분이 헷갈리니까 다 써줄게. 오, 좌측.
아,
이렇게 되면 이거 이쪽으로 넘기면 오, 멍 때리고 있는데. 창의력 안 들어. 그건 어렸을 때 해당되는 거지. 이거지? BC가 가장, BC가 더 큰데, 여기 가능한, 여기 성립하잖아. 삼각부등식에서 두 개가. 그러니까 이거 성립한 거야. 알겠어? 정리해. 문제 1번에다가 정리 한번 해봐. 문제 2번 위에 뭐라고? 이 문제를 풀 때는 문제를 기하학적으로 해석하는 게 중요하다. 오. <laughs> 둘째 보면 좀 힐링 되지? 힐링 되지 않아?
살짝 그,
좀 놀리는 느낌? <laughs> 이따 보여줄게.
꿈에 나와가지고, 꿈에 나와서 울것 같아.
봐봐. 엄마가 좀 놀려.
울 때 근데 그게 안 아파요. 되게 시끄러워.
그렇게 심하게 울진 않아.
어,
좀 악어 눈물처럼 심하게 안 울어.
그나마 좀
눈물은 뚝뚝 흘리는데 <laughs> 좀
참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 참는 건가?
엄청나게 오잖아.
근데 그렇게 안 울던데? 심하게?
어른스러워.
삐죽삐죽만 해, 입을. 삐죽삐죽. 봐봐.
약간 어른스러워요.
ABC에서 AC가 3.8이야. AB는 0.6. 빨리 해야 되겠다. 시간이 없다. BC의 길이를 정수, 이게 정수야. K라고 하면 이게 정수. 길이는 얼마이겠는가? 너희들 AC 더하기 AB는
그 길이는 얼마겠습니까?
잘 봐.
떨어지는 거 아니야?
떨어진 거.
얼마냐고 묻는 거니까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너희 AC 더하기 CB가 4.4보다는 작지? 맞아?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절대값 AB 빼기 AC는 3.2보다 크냐? 응? 응, 문제 이래서 그랬지. 그럼 뭐밖에 없어? 두 개 숫자 사이 정수는? 정수는 4. 됐냐? 응. 여기까지 요 다음 주에 이거 끝낼 테니까 좀 개괄한 거야.
네.
정리하고.